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4장인데요. 오늘은 1절부터 24절까지인데 저희가 차근차근히 보면서 할 거거든요. 한 번에 다 읽고 이렇게 설교 내용을 하지 않고 몇 절씩 몇 절씩 저희가 끊어서 읽을 거고요. 오늘 내용의 분량이 사실상 되게 많아서 2부 혹은 3부로까지 나눠지긴 할 텐데 아마 2부로는 이제 나누어서 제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들어오실 때 나눠드렸던 지도가 한 장 이렇게 있을 거예요. 이 지도 보시면 조금 이제 화소가 조금 그래서 뿌옇긴 하지만 그래도 글씨의 식별은 가능하니까 자, 글씨는 그래도 어느 정도 보이시죠? 네, 보이시니까 이 14장 옆에 이거 보시면서 같이 함께 보시면 좀 성경을 이해하시는데 좀 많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14장 1절부터 우리 3절까지만, 1절부터 3절까지입니다. 3절까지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당시에 시날 왕 아브라멜과 엘라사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염해에 모였더라. 아멘. 지도를 보시면 북방의 4개국 연합, 그러니까 북방, 여기 북방에 있는 4개의 연합이에요. 즉 우리가 좀 나라라 그러니까 굉장히 무슨 한국, 일본, 중국, 러시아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이때 그냥 왕은 어느 정도 큰 성을 갖고 있거나 그 주변에 세력까지 있는 사람들을 왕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북쪽에 4개의 왕이 연합이 되어져 있는 상황이었고요. 이 밑에는 5개의 왕이 연합되어져 있는 상황인데 이 북방의 4개 왕과 남방의 5개 왕이 여기 싯딤 골짜기에서 싸우려고 모였다라고 오늘 서두에 시작을 한 것입니다. 그 진영을 보면요. 다음 장 넘겨주시면요. 북방의 4개 왕, 사실 이름이 되게 막 어렵지 않습니까? 아므라벨, 아리옥, 그돌라오멜. 사실 이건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북방왕의 대표는 그돌라오멜입니다. 그돌라오멜이 북방왕의 대표고 남방왕의 대표는 누구냐면 베라입니다. 베라. 이 둘이 대표로 이제 넷과 다섯이 전쟁을 벌이게 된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들이 왜 전쟁을 벌였는가 이제 나옵니다. 4절부터 9절까지 우리가 함께 읽을게요. 시작. 이들이 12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13년에 배반한지라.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수스 족속을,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을 그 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근방 엘바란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엔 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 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 곧 소알 왕이 나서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하여 진을 쳤더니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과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 네 왕이 곧 그 다섯 왕과 맞서니라. 아멘. 다시 지도를 보시면요. 지도를 보시면 이 북쪽에서부터 이제 네 개의 왕 연합군이 밑으로 쭉 진격을 하는데요. 그 이유가 밑에 있던 다섯 남방 왕들이 북방 왕들을 배신했기 때문이다 라고 나옵니다. 그런데 이 남방에 있는 세력들이 더 많은 세력들을 모으기 전에 북방에서 빨리 움직여 먼저 신흥 세력을 하나씩 하나씩 부쉈어요. 지도 위를 보시면 조금만 더 올려주시겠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에서 이제 출격을 합니다. 네 개의 왕들이 출격해서 내려가서 여기 르바 족속을 먼저 박살내요. 그 다음에 또 내려가서 여기 수스 족속을 박살냅니다. 그리고 내려가서 엠 족속을 또 박살내요. 계속 박살냅니다. 그 네 왕의 그 연합군이 얼마나 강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나서 쭉 내려가서 여기를 바로 친 것이 아니라 주변국들을 먼저 다 정리하는 거예요. 연합팀이 더 세지 않도록. 그래서 쭉 내려가서 여기 엘바란 지역까지 내려가서 여기 호리 족속까지도 칩니다. 그리고 쭉 올라가서 여기 이제 아말렉 족속을 이제 치죠. 그리고 여기서 아모리 족속을 치고 주변 세력을 다 정리한 후에 이제 남방의 다섯 왕과 결전을 벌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도 참 머리를 좋았던 게 이 정도 여러분 전투하고 내려갔으면, 우리가 성경을 굉장히 짧게 읽었지만 이 정도 전투하고 내려갔으면 사실상 좀 힘이 많이 빠질 거 아닙니까? 힘이 많이 빠질 거라고 예측해서 자신들이 유리한 홈 그라운드에서 이제 적국을 싸우려고 했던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일단 쪽수상 다섯, 저기는 넷. 그러니까 우리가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전쟁을 했는데 이제 10절부터 13절까지 읽어볼게요. 시작. 싯딤 골짜기에는 역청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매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 그때 아브라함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숲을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라함과 동맹한 사람들이었더라. 아멘. 이 다섯 남방 왕은요, 자기의 홈그라운드에서 적군을 맞이했고 힘이 빠질 대로 빠질 것 같은 이제 적군과 싸워서 전쟁했는데도요, 대패를 당합니다. 그 싯딤 골짜기에는 역청구덩이가 맞았다라고 이야기할 때 보면 아마 이들이 여러 가지 기마전이나 이런 걸 썼을 수도 있는데 이것이 제대로 활용되지 않았을 수 있어요. 어쨌든 자신의 썼던 전략을 자신의 홈그라운드에서 철저히 무너지고 다 도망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승리한 북방의 네 개 왕들이 이제 소돔과 고모라를 대표적으로 약탈하는데요. 그 안에서 이제 14절부터 16절까지 이제 약탈한 내용이 나오는데 함께 읽을게요. 시작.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멘. 여기 보시면 놀라운 게 여러분, 아브람과 롯이 왜 헤어지게 됐습니까? 왜 헤어졌죠? 서로의 재산이 너무 많아서 헤어진 거예요. 너무 많아서 헤어졌다라고 했을 땐 아브라함의 세력도 엄청 많았지만 롯이 갖고 있던 힘도 그에 못지 않았던 겁니다. 롯이 이 전쟁에 파병할 때 자신의 종들을 안 보냈을까요? 종들을 보냈겠죠. 그런데 그 많은 수의 무리가 무참하게 무참하게 깨지게 되고 여기에 있는 소돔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포로로 다 끌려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여기로부터 이 전쟁에서부터 도망쳐온 사람이 와서 이 사실을 알리게 된 거예요. 우리 다 죽게 됐습니다. 당신의 조카 롯을 포함해서 소돔과 고모라 이 남방의 모든 게 다 망하게 됐습니다. 그러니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5개 왕이 싸워서 졌어요. 근데 이제 한 족장에게 가서 우리를 도와달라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여기 다 박살난 소식이 여러분 안 들렸을까요? 아브라함이 이 이야기를 모르는 게 아닙니다. 연합군이 싸워서 졌어요. 승승장구하며 갔던 팀을 지금 아브라함 한 사람에게 와서 도와달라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이 말은 그때의 아브라함이 이 지역에서는 가장 힘이 셌던 부족 중 하나긴 한데, 힘이 셌었지만 어떤 나라의 왕만큼은 사실은 아니었던 거예요. 근데 그나마 기댈 수 있는 건 아브라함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아브라함이 어떡하나요? 일말의 망설임도 없이 추격을 합니다. 집에서 잘 길렀던 318명의 용사와 자기와 함께했던 동맹 세력들, 그 마므레 사람들과 함께 해가지고 계속 추격하면서 올라가요. 여러분 계속 지도 내려주시겠어요? 아니요, 올려주시겠어요? 이게 계속 이제 여기가 이제 북방의 4개 연합왕들이 계속 올라갑니다. 여기는 그 사람들을 건들 어떤 족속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쭉 올라갑니다. 여기를 아브라함과 그 동맹팀이 추격해서 같이 올라가다가 이 단지역까지 올라가서 밤에 그들을 기습해 그 모든 4개의 연합팀을 부수고 그 안에 사로잡혔던 모든 사람들을 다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18절, 17절부터 저희가 24절까지 한번 읽을게요. 시작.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신 한 오라기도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맹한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아멘. 이 단락은 저희가 다음 주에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할 건데요. 전쟁이 끝나고 이제 두 왕이 아브라함을 영접하러 내려옵니다. 그게 보시면 지도 보시면 여기 지역이에요. 잠깐 보여주시겠어요?
네, 요 지역으로 이제 샤웨 골짜기, 왕의 골짜기라는 곳에 이제 아브라함을 맞이하러 오게 됩니다. 한 명은 전쟁에 패하고 도망갔던 소돔의 왕이고요. 다른 한 명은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인 멜기세덱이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떡과 포도주로 자신이 영접한 멜기세덱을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인정을 하며 그에게 전리품의 10분의 1을 그에게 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제사장인 멜기세덱을 만난 아브라함은 소돔의 왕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죠. 소돔에게 있어서는 모든 소유를 사실상 다 돌려줍니다. 소돔 왕이 사람만 우리한테 보내고 가진 건 그냥 뺏은 건 다 당신 가지세요 라고 이야기하는데 아브라함이 그걸 거부하고 소돔에 관련된 모든 재산은 다 돌려주죠. 여러분, 전쟁을 하려는 이유는 상대방의 것을 빼앗아 내가 부자가 되려는 게 전쟁의 목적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런 목적으로 한 것이 아니다라는 걸 다시 한번 보여주는 거예요. 그 이유에 대해서 다시금 아브라함이 이야기하는데, 내가 이걸 당신에게 돌려주는 이유는 당신이 혹여나 다른 사람들한테 야, 아브라함이 저렇게 잘 나가고 부자가 된 이유는 우리가 그때 갖고 있던 전리품을 아브라함이 다 가져가서 아브라함이 부자가 된 거야 라는 소리를 듣지 않으려고 돌려주는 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요? 아브라함이 이렇게 부유하게 된 건 누가 자신을 이렇게 부유하게 했기 때문인 걸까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런 거기 때문에 실 한 오락이라도, 내가 진짜 신발끈 하나라도 소돔에 관련된 어떤 것이라도 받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여기서 우리가 보시면 이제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의 인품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볼 수가 있는데, 아브라함이 얼마큼 대단한 사람인지에 대해서 계속 성경에 대해서 기술하고 있는데, 특별히 오늘 보시면 너무 놀라운 게 이제 13장, 14장 전에 13장 때 아브라함이 어떤 일을 겪었습니까? 롯의 배신을 겪었어요. 롯. 이게 자기에 있는 재산도 띄워줘. 그래서 부자 만들어줘. 잘 먹고 잘 살게 해줘. 뭐 형님 돌아가셨으니까 그렇게 지극정성으로 잘 돌봤는데 그 조카가 자신을 배신하고 소돔으로 떠나지 않았습니까? 그 배신을 경험하고 이 왕들의 전쟁에서 조카가 끌려갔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됐을 때도 아브라함이 무슨 자세를 취하면 되냐면요. 야, 거봐. 결국엔 너 그러다가 그럴 꼴 날 줄 알았어. 어? 이렇게 마음을 품으면 되는데 여러분, 아브라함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배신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집에서 기르는 식솔들을 데려다가 이 멀리까지 추격해가지고 결국엔 자신에 있는 조카와 그의 모든 소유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그냥 어떻게 보잘것없는 세력이었고, 지금 예를 들면 아브라함은 미국이고, 그냥 이 북방 4개 연합은 뭐 동남아시아 4개 연합 국가입니까? 아브라함이 맘만 먹으면 그냥 폭탄 다 쏟아붓고 해가지고 이길 수 있는 그런 싸움이 아니에요. 아브라함의 세력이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여기가 훨씬 더 강하고 두렵고 위대했겠죠. 강한 줄 몰라서 안 싸게, 이게 여기가 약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싸운 것이 아니에요. 그들이 얼마나 강한 줄도 알았지만 자신의 목숨을 걸어서 자신도 죽을 수 있다라는 것을 아브라함은 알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롯을 구하러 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24절 오늘 보시면요, 소돔 왕에게 당신의 모든 것들은 다 돌려주지만 나는 갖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나와 동행했던 그들에게 있어선 당신이 챙겨주십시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와 함께 있는 사람들은 끝까지 챙기는 모습, 그냥 의리까지 대단하죠, 진짜. 예? 아브라함은요, 정말 인격적으로나 대단한 인물이에요. 대단한 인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되는 게 성경은 위인전이 아닙니다. 위인전이 아니에요. 우리는 아브라함을 본받고 아브라함처럼 살아야 됩니다 에서 그쳐서는 안 돼요. 다윗 또한 엄청난 인품의 소유자입니다. 사무엘도 마찬가지고요. 성경에 있는 대다수의 많은 인물들이 인품이며 인격이며 대단한 분들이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성경은 절대 위인전이 아니에요. 어떤 한 사람을 본받고 한 사람을 대해서 우리가 잘 따라가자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을 보면서요, 이 땅에서 그렇게 빚으시고 아브라함을 세우시고 만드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눈은 거기에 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본문을 하나님께서 모든 교회에게 읽게 하신 이유는, 야, 아브라함 진짜 대단하지, 아브라함 대단하지, 하나님께서 이걸 알려주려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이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고 이것이 우리와 예수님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롯처럼 계산적으로 이 세상을 삽니다. 데라와 함께 있는 것보다 아브라함을 따르는 것이 더 유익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따랐어요. 왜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데라에겐 아들이 한 명 더 있어요. 나홀이라는. 그러면 딱 보니까 그냥 나한테 작은 아버지가 하나 더 있으니까 유산 상속이 늦겠구나. 설령 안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내 유산 상속이 더 빠른 길을 선택한 거예요. 아브라함은 아들이 없거든요. 되게 계산적인 사람이에요. 그리고 세력이 커지니까 의리를 지킵니까? 아브라함보다 더 좋은 환경과 더 유능해 보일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을 그 소돔을 향해서 떠납니다. 이제 더 큰 물에서 놀겠다 이거예요. 야, 난 이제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닌 거지. 아, 우리가 인천에 있으면 되겠습니까? 서울로 넘어가죠. 서울 넘어가면 어디 돼? 또 강남 가고. 자꾸 그런 식으로 마치 큰 물에서 놀아야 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곳에서 실제 롯이 겪은 걸 여러분 보시면 그렇게 계산하고 합리적으로 잘 따졌는데 전쟁의 공포와 포로로 끌려가는 수모를 당합니다. 여러분, 끌려가면서 롯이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그 작은 아버지가 그래도 구하러 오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을 했을까요? 염치도 없지. 에? 어떡하지? 다 망했어. 그때 내가 왜 가가지고, 진짜 끌려가면서 여기 가면 여러분 그냥 죽을 때까지 노예 생활을 해야 되는 거예요. 갑자기 당하는 어려움으로 나의 모든 재산은 다 빼앗겼고요. 평생 노예로 다시 살아야 될지도 모르는 상황이 생긴 거예요. 머리 굴리다가. 그런데 그런 롯을 불쌍히 여겨서 얼마나 많은 시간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몇 날 며칠을 추격해서 그의 모든 재산과 자손을 아브라함이 구해 온 겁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떠난 우리를 그냥 우리의 계산적으로 합리적으로 살다가 그냥 다 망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마귀의 손에 의해서 이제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이것밖에 방법이 없구나 끌려가는 우리를 누가 다시 구해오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해오신 거예요. 성경은 지금 이 이야기를 우리에게 다시금 해주는 것입니다. 너의 위치를 봐라. 너가 지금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지, 너가 지금 어떤 계산을 하고 살고 있는지 너 자신을 보라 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계산을 하고 싶지 않은데 나도 모르게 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또 전쟁 때문에 깨지고 끌려가요. 그런데 거기서 또 예수님 우리를 구원해 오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롯의 행방을 보면요, 이제 자기 작은 아빠가 자기를 구하러 왔잖아요. 구해 왔으면 아, 감사해요. 재산도 다 돌려줬으면 이제 누구랑 같이 살아야 되나요? 아브라함이랑 같이 살아야 돼요. 근데 롯이 어떻죠? 다시 소돔으로 돌아갑니다. 이야, 진짜 대단하죠. 멸망이 멸망인지 모르고 살면 안 되는 거예요. 인간의 탐욕이 이래요, 여러분. 인간의. 자기의 계산이 끝까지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무엇이 저주인지를 분별하지 못하면 마지막까지 스스로는 합리적으로 생각한다라고 하면서 살다가 망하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롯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보는 거예요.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 때 또 망해요. 다 망합니다. 그때도. 응? 이제 마누라까지 잃어버리고요. 다 망하게 돼요. 그리고 더 이상 롯에 대해서는 안 나오죠. 여러분, 교회는 이런 롯의 모습을 보면서도 아브라함의 마음 또한 품으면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공동체 안에 오늘 형제 자매의 어려움, 이런 롯과 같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 반드시 있어요. 때로는 우리도 그렇지만, 야, 어떻게 이렇게 뻔뻔할 수가 있지? 도와줘도 당연한 거야. 도와주는 게. 오히려 안 도와주면 화내. 근데 교회 다니고 예수님 믿는데 이해가 안 돼요.
이런 사람 여러분 진짜 많습니다. 진짜 많아요. 고개를 너무 심하게 많이들 끄덕이시는데 <laughs> 다들 경험하시는 거지만 정말 많아요. 정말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어땠죠? 끝까지 추격해서 자신의 조카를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런 여러 가지 도움에 감사를 표할 때에 그 아브라함의 고백이 훗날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이렇게 하신 이유는, 내가 당신을 이렇게 했던 이유는 내가 더 부자가 되고 더 많은 걸 얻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한 것이고 모든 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그 고백을 하나님께서 듣길 원하시는 거예요. 교회인 우리는 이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역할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런 삶을 살았듯이, 성경에서 수많은 인물들이 예수님의 모습대로 살았듯이 우리 또한 그 반열에 서서 예수님 모습대로 살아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가끔씩 이 세상을 생각할 때 보면요, 이 세상은 무슨 소망을 가지고 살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무슨 소망을 가지고 살까? 돈이 억만금이 있어도 그 마음 안에 평안이 없고요. 내가 아무리 맛있는 걸 먹어도 내 안에 즐거움이 없어요. 다 그때뿐이에요. 좋은 집에 가도 좋은 차를 타도 좋은 걸 다 보고 누려도 그때 잠깐 즐거워요. 그걸 세상 사람들은 영속한 행복인 줄 알고 세상 사람들에게 자랑하지만 실제 그들에게 질문하고 싶은 거예요. 왜 사십니까? 무엇 때문에 사시는 겁니까? 결국 그 안에 내면 깊숙이에는요, 왜 사는지도 모르고 평안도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답을 알지 않습니까? 여러분, 답을 모르십니까? 우리는 우리가 갈 곳을 알아요. 세상은 갈 곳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소돔이 좋아요. 늘 고모라를 선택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이유고 근거이시고 우리가 돌아갈 곳이 어딘지 하나님으로부터 언약을 받았기 때문에 이 세상에 가진 것이 없다 하여도 당당하게 살 수 있고 가진 것이 많다 하여도 그걸로 뻐기면서 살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이렇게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그돌라오멜과 북방 네 개 왕들에게 끌려간 포로처럼 살아가는 그들 가운데에 우리를 적군의 손에서 구하신 거예요. 우리를 구하셔서, 그렇다면 이제 롯은 누구와 함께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함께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끝까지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서마저도 끝까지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볼 때에, 이야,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져 주시네, 난 내 맘대로 살아도 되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더 한 살이라도 젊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뜻을 알아 그대로 살기를 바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이가 자꾸만 드시면 드실수록 느끼실 거예요. 성경책도 잘 안 보여. 예? 크지 않습니까? 저희 어머니께서 말씀하셨지만 이번에 읽고 읽어도 기억이 안 나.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이게 막 나이가 막 90 넘어가는데 막 이제 총명하고 막 이러면 은혜죠. 은혜인데 <laughs> 그런 경우가 여러분 사실상은 일반적이지 않은 것이고 잊혀져요. 잊혀져. 그렇기 때문에 내일 말씀이 있는 것보다 오늘 나는 더 말씀을 읽어야 되고 내일 찬양을 하는 것보다 오늘 더 하나님께 찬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내가 더 쇠퇴하기 전에 내 육신은 갈수록 후패하겠지만 내 영은 내일보다 오늘 더 풍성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날마다 은혜를 추구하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소망도 없이 이렇게 끌려가면 여러분 안 되는 겁니다. 세상의 노예대로 이 세상에 이끌리며 살 수밖에 없어요. 이 세상은 여러분 소망이 없기 때문에 그냥 붙잡는 게 다 똑같아요. 전 세계가 다 똑같지 않습니까? 전 세계가 부동산이 왜 이렇게 다 지금 다 들썩거리나요? 다 부동산이 들썩거리고 다 세계가 지금 뭐 또 이번에 중국발 헝다 사태가 어떻게 흐를지 또 막 사태가 그 왜 우리가 걱정해요? 그 왜 헝다가 세계가 막, 아니 여러분 그거 우리가 왜 걱정하죠? 여러분 뭐 중국의 주식과 부동산이 진짜 막 많이 계신 없잖아요. 왜 세상은요 그냥 안 걱정해도 되는 걸 굉장히 걱정하게끔 해요. 그냥 그게 세상의 이치예요. 그냥 포로로 다 같이 끌려가는 거라니까요. 야, 다 망하게 생겼대. 우리도 망하는 거 아니야? 어? 그래서 옛날에 어떤 사람이 그러지 않습니까? 야, 하늘이 무너지면 어떡하지? 맨날 자면서도 하늘이 무너지면 어떡하지? 그게 기우잖아요. 쓸데없는 걱정입니다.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건 하늘이 무너질 것이 아니라 무너지는 이 세상을 바라보며 하늘을 소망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끌려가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묵상을 하게 됩니다. 아, 나 그때 그냥 작은 아버지랑 함께 살걸. 아, 그냥 재산이 많은 게 복인 줄 알았더니 이게 다 저주였네. 아유, 할 때 한 번 깨달음을 얻었으면요, 이제 소돔으로 가시면 안 돼요. 아브라함과 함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소돔으로 간 롯처럼 되지 마시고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교회야, 읽어라. 세상을 보면 안 된다. 세상적 생각과 그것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 모든 판단을 내려놔야 된다. 너는 한 살이라도 더 젊을 때, 그래서 솔로몬이 이야기하잖아요. 젊은이들아, 청년들아, 네가 진짜 힘 있을 때, 젊었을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라.
내일보다 오늘이 더 젊잖아요, 여러분. 내일 모레보단 내일이 더 젊고요. 내가 젊음을 가지고 있는 그때에 우리는 항상 해야 되는 게 무엇이냐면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만 기억하시면 여러분 그냥 그 다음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진리 안에 자유를 주셨으니 편안하게 사시면 돼요. 이거는 어떻게 하죠? 저거는 어떻게 하죠? 걱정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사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며 살면 되는 것입니다. 롯을 통해서 여러분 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소돔으로 간 롯처럼 되지 않기를 바라고요. 하나님 곁에 딱 붙어 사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평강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의 여러 이치를 통해서 때로는 내가 잘못 가고 있는 것이 아닐까? 내가 이렇게 가다가 너무 뒤처지는 것이 아닐까? 나의 노후는 잘못되는 것이 아닐까? 내 미래는 여러 가지 그런 수많은 두려움과 걱정 속에 살아가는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롯과 같이 끌려가면서도 불구하고 여전히 세상만을 사랑하고 여전히 세상만을 생각하며 사랑하는 우리의 이 연약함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이제는 우리가 롯과 같은 사람들이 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마음을 품었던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에 때로는 우리를 배신하며 때로는 우리에게 연약함을 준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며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증거하는 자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 되지 못하는 것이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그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잘 이루어질 때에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기꺼이 올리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평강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